저희 집에 처음으로 아기가 태어났습니다. 언니가 출산을 했고 온 가족은 너무 기뻐하며 임신 사실을 안 순간부터 태어난 지금까지도 선물을 아낌없이 해주고 물질적으로도 많이 도왔죠. 언니의 시댁 쪽은 형편상 지원이 많지 않았다고 들었지만 저희 부모님은 첫 손주라 너무 예뻐서 틈만 나면 선물을 해주셨습니다. 저는 가족이어도 너무 퍼주지는 말자는 주의지만 아기가 예쁘다 보니 저도 자꾸 마음이 약해지더라고요. 그런데 어느 날 언니가 가족 단톡방에 카톡을 올렸습니다.
우리 이응이응이 곧 백 일이에용. 이 원피스 사주실 분 구해용.
이미 가족들은 다가오는 아기 백일을 위해 현금과 선물을 준비했었어요. 심지어 선물은 언니가 미리 말해놓은 겁니다. 그런데 또 다른 선물인 원피스를 요구한 거예요. 게다가 그 원피스 가격은 무려 이십만 원대. 그 카톡이 오자마자 저희 아버지가 바로 할아버지가 사줄게요 하시더군요. 사실 언니가 이런 식으로 우리 아기 며칠이니까 사줄 사람 이렇게 요구하는 게 너무 잦아졌습니다. 솔직히 이제는 친언니고 친조카지만 점점 사주기가 싫어집니다. 가족인데 제가 너무하는 걸까요?